아, 너무 섹시하지 않아? 나 미칠 거 아니, 아니. 보시면 너무 올 것 같아. 저는 진짜 싫어했었어요.
한국에서 제일 세다고.
네, 일본 분한테는
사실 그래요. 일본에서는 너무 세기 때문에 바로 시작하는 것보다
그렇죠.
되게 빠르지 않으세요?
쟁기, 쟁기 진짜 쟁기네.
이게 무슨 방송이야, 씨.
또라이 아니에요?
이 사람이랑 결혼했어 봐.
쓰레기다, 쓰레기.
진짜 이별을 한다는 게 진짜 치사하고 더러운 일인 게.
저 만난 거 후회한다고. 내가 널 진짜 좋아했을 것 같냐고.
나쁜 년이다.
넌 정말 쓰레기인 것 같아.
뭐, 뭐하러 없는 말로 상처를 줘요.
없는 말로 헤어지자고 얘기하는 사람은 없죠, 지금 여기에.
근데 꼭 칼을 푹 찌르고 싶을 만큼의 무언가가 있어서 헤어지지 않는 경우도 있다는 거죠.
칼로 푹 찔러서 헤어지고 싶은 이유가 없는데 왜 헤어져?
성시경 씨가 지금 눈빛이 흔들리고 있어요. 오빠 직설적인 얘기 안 하죠?
내 얘기는, 내 얘기는.
JTBC.